<laughs> 귀여워. 엄마 밥 먹고 놀자. 엄마 밥 먹고 코팅이도 맘마 줄게. 나갈까? 가고 싶어요. 나가고 싶어요. 아이, 긁지 마. 가자. 공 던지기 할까, 비기? 알았어. 다른 걸 만드네.
동물원이 생겼고 거기 아파트 앞에 생겼거든.
우리 아둥이.
그리고
야.
기분 좋다.
미용.
누구세요? 아이고. 하나. 엄마 얘네
시간이다.
5층에 홈파티도 가능하고 view도 너무 좋은 곳이 있어. 그러면 최대 시간이 얼마까지?
엄청 맛있겠다.
나갈까? 비기? 가요?
빨리 빨리. <laughs> 아이고, 잘 올라왔네. 깁긴 또 시작이야. 지치지를 않아.
야, 피부가 이렇게 겁이 없냐? 이렇게 보면 완전 낭떠러지 같은 느낌일 텐데.
비바는 끝자리를 좋아해요.
지금 여성단체들이 낙태죄 삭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제 민주당이 공수처 추천위원 추천 데드라인을
<laughs> 엄마 앞에 있는 애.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애들이 다 눈을 감고 있어. <laughs> 아이고 이뻐.
진짜 아주
내려가. 더 말려야 돼.
내가 부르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아이고 <laughs> 뽀송뽀송하네 우리 샬라.
이렇게 되는 바람에.
<laughs> 도로만 그냥 왔다 갔다.
그러니까.
르네. 르네 스케줄 늦었어?
나올래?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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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나가고 싶어. 짜짜짜짜짜. <laughs>
세상에 이렇게 하니까 준비 안 돼 있어.
아니, 너도 찍어야지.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키키, 키키, 너는 여기서 살아.
<laughs>
키키.